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내일서 뭉쳐 잘 자고 있어? 안녕. 놀이에 별 관심이 없네 아직까지. 에? 알고 있어. 아이 자라 자. 자 미안해. 오, 삼식이. 삼식아, 살이 왜 이렇게 맞췄어? 이상하다. 계속 주, 누워있는 모습만 봤는데. 우와, 삼식이 봐라, 우리 삼식이. 응, 삼식이 봐라. 이게 덕순이가 누구? 덕순이가 사식이. 덕순이 맞나? 맞네, 덕순이. 덕순아. 아이고, 양쪽에 아들 끼고 자고 있었어. 아이고, 사식이. 우리 애기정이. 응? 애기정이. 엄마 옆에 자고 있었어. 응? <laughs> 이 시기는 사시가 니 여동생 어디 갔노? 삼시가. 여동생 어디 갔어? 어? 이 시기 어디 갔어? 방에 자고 있나? 니 동생 어디 갔다 버리노? 엄마도 났네. 내 엄마도 덕순이도 왔네. 어디 갔노, 이 시기? 이 시가! 니 딸 어디 갔네, 니 딸? 응? 니 딸 어디 갔노? 니 딸이 안 보인다. 어? 삼시가. 이 시기 어디 갔네, 이 시기? 응? 니 딸 없다, 니 딸. 어, 니 딸 어디 갔나? 삼시가 올라와. 올라, 그치. 큰 게 어디 갔노? 아, 있네. 야, 시끄러워서 안 보인다. 월. 시끄러워서 안 보인다. 안녕. 안녕. <laughs> 이거 차 온다 위험하다. 찻길인데. 삼시가 이거 누우면 되나? 응? 떡순아, 니 딸내미 안 보인다. 어디 갔어? 가자. 차 온다, 가자. 차 온다, 위험하다. 가자. 이리 와. 어디 갔지? 니 여동생 어디 가버렸어? 안 보여. 니 여동생 안 보여. 어디 가버렸는지. 응? 애교장이. 응? 안 보여. 아야, 아야. <laughs> 배는 만지지 말까? <laughs> 응? 네 동생 어디 가다 버렸어요, 동생? 어? 오빠가, 큰 오빠가 챙겨야지. 어? 아이고.
아이고, 너 형제라고 딱 붙어있네. 야옹. 자라, 아저씨 간다. 조금만 더 크면 맛있는 거 줄게. 응? 아이고, 너라. 빠이빠이. 아이고, 씨, 밥을 다 엇갈았네.